아, 진짜 맛있는 밤을 주우러 산에 왔는데 여긴 늦어요. 어, 지금 떨어진 게 없어요. 도토리도, 도토리도 안 떨어지고, 예, 도토리도 안 떨어지고, 지금 떨어지는 도토, 만약에 그, 그 전에 떨어진 도토리가 있다는 건 그건 잘 안 익은 도토리, 예, 졸참나무, 예, 졸참나무거든요. 지금 졸참나무가 몇 그루가 있는데 여기치만 주워도, 어, 도토리묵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. 근데 예, 보시면은 저기 밤나무 하나, 둘, 그다음에 저기 굵은 거, 큰 거, 제일 굵은 거, 저거 이렇게 세 그루, 저 세 그루에서 밤을 주우면은 상당히 많이 주워요. 근데 하늘에 지금 막 매달려 있는데, 어, 아직도 파래요. 아직도 파래. 보실래요? 아직도 파래. 예. 저것이 이제 익어서 벌어져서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질 기미가 안 보이네. 아직도 전부 다. 이제 그 우리 집에 있는 제가 키우고 있는 밤은 거의 다 주웠어요. 한 구십구 퍼센트? 아니 구십구 퍼센트 아니다. 아, 이 퍼센트 뺄게요. 구십팔 퍼센트. 구십팔 퍼센트 정도 주웠는데, 사실은 능이를 따고 가고 싶은데 제가 시간이 없어요. <laughs> 지-, 지금도, 어, 밑에서 진아가 기다립니다. 오늘은 과학 수업을 하는 날이에요. 과학 수업을. 그러니까, 어, 아빠가 된다. 제가 아빠가 처음이라서, 어, 예, 아빠가 처음이라서 이번, 이번 생에서는 아빠가 처음이어가지고 이거 참 <laughs> 오늘은 호흡기와, 호흡기와 뭐, 뭐라 그랬죠? 물질의, 예, 물질의 성질, 물질의 성질에 대해서 수업을 해야 됩니다. 아, 그다지 어려운 대목은 아닌데, 예, 그래도 제가 열심히 고등학교 갈 때까지는, 아, 대학교 들어갈 때까지는 제가 열심히 해줘야 돼요. 그래서 밤은, 오늘의 밤은 요 정도 주었고, 예, 요 정도. 아, 능이, 능이를, 이, 어? 능이를 한 배낭 줍는 그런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, 어, 능이 찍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올해는 좀 안 되네요. 시간. 아, 토요일이나 일요일 정도? 어, 아침에 좀, 어, 금, 토, 일, 금, 토, 일. 일요일 아침 일찍 한번 올라가서, 어, 요즘 날씨 같으면은 능이가, 아, 여기도, 여기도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한번, 아, 토요일, 일요일 날 열심히 올라가서, 어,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이제 수업하러 내려갈게요. 안녕.